드디어 리본빛의 가방을 받았습니다. 제가 9월 초에 구매를 했는데 거의 한 달을 기다려서 받았어요. 사실 이미 뜯어보긴 했지만 한번 다시 보여드리려고. 제가 wishlist에서도 샀다고 말했었던 그 엘리백인데요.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 이렇게 리본빛이라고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깔끔한 그런 디자인의 아주 짙은 레드백인데 스트랩이 얇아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아기가 어제랑 오늘 오전에 태동이 많이 없어가지고 초음파도 한번 봤거든요. 걱정돼서. 아기는 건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 같은 거 찾아보면 오히려 이때 더 활발하다는 사람들도 있고 자궁이 좀 좁아져서 태동이 오히려 줄어든다는 그런 말도 있어서 사실 뭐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초음파상으로 괜찮다고 하니까 일단 안심은 하는데 막달로 갈수록 태동 체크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단 것 좀 먹고 누워서 태동 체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애기용품 당근한 게 있어서 먼저 가지러 갔다가 집에 가려고 합니다. 당근하고 집에 왔는데요. 제가 초음파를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무케가 역아래요. 지금 제가 31주인데 34주까지 아기가 다시 똑바로 돌지 않으면 자연분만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진짜 제왕절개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무조건 무조건 자연분만을 하고 싶었던 사람이어서 좀 충격을 많이 받았는데 자연이든 제왕이든 애기만 건강하게 자라면 사실 별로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긴 한데 되도록이면 자연분만을 하고 싶은 마음은 계속 변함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고양이 자세랑 역아 돌리기 운동을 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제가 오늘은 보여드릴 아이템이 있어서 하나 소개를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진짜 좋거든요. 저는 엄청 악건성이라 가을만 되면 진짜 피부가 엄청 더 건조해지는데 요즘에는 건조한 것도 없고 겉보습이랑 속보습이 다 잡혔단 말이죠. 아까 아침에 화장을 하고 오후가 됐거든요. 이때쯤 되면 저는 무조건 미스트를 뿌려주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피부가 너무 쫀쫀하고 엄마가 요즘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크림인데 이거는 톤28이라는 브랜드의 무농약 병풀 추출물로 만들어진 크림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계속 이것만 쓰고 있는데 이렇게 완전 쫀득쫀득 쫀쫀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일단 제일 좋았던 거는 성분이 너무 좋아서 임산부분들도 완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피부 결이랑 아까 말했던 보습, 약간 광이 은은하게 돌게 해주는 <laughs> 좋은 제품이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좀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다른 걸로 갈아입었어요. 지금 제 배에 유일하게 맞는 밴딩 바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치마 바지이고 스카프에, 제가 요즘 스카프에 빠졌거든요. 이 도트 스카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테무깡에서 보여드렸던 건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것들이랑 고민을 하다가 베이지가 예쁜 것 같아서 베이지로 신어봤고 오늘도 이 가방을 들고 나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늘은 남편이랑 전주로 만삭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편안한 그런 분위기로 그런 느낌으로 찍고 싶어서 제가 되게 가보고 싶었던 전주 숙소가 있는데 거기를 예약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OOTD는 드멜리에서 선물 받은 옷인데 드디어 입게 됐어요.
뭔가 여행 갔을 때 입고 싶어서 아껴두다가 오늘 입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이렇게 밴딩이 아니라 스트링으로 되어 있어서 만삭 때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여러분, 제가 저번에 요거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었잖아요. 이번에 요거를 또 보내주셨어요. 이게 보이시나요? 식품 첨가물이 0%라 평소에 먹는 두유 맛이 아니라 진짜 걸쭉하고 정말 그 콩국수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콩물 맛이거든요. 광고 아니고 협찬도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좋지만 이거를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이거를 세 봉지를 받았었는데 마지막 하나 남은 거거든요. 근데 요거 다 먹으면 무조건 재구매할 의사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좀 액상과당 음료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거가 있으니까 이제 저녁에도 요거만 마시더라고요.
약 700m 앞 함벽계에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번에 거기 숙소 갔는데 거기 이렇게 그 고기 굽는, 보통 우리 집에서 고기 먹을 때 아빠가 굽는 고기판 있잖아.
음. 어.
그게 있는데 연기도 하나도 안 나고 엄청 좋은 거야.
분위기가 너무
그냥 그런 거 있으면 집에서도 가끔 분위기 내고 구워 먹을 수 있잖아.
음.
좋지 않아?
그러니까 연기를 뭔가 연기가 안 나고?
냄새가 안 난다니까?
안 났었나?
냄새와 연기가 안 나.
연기는 일단 지금도.
맛있다.
음.
당면 너무 잘 어울려.
음.
그지?
음.
냄새 나는 것 같아.
그거
아우, 아우, 갑자기 엄청.
왜?
아, 여기. 오, 사람도 없는데? <laughs> 피곤해, 여보?
어, 아니?
맛있지? 카이막. 여선이가 거기서 카이막을 먹는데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그래서 예전부터 엄청 궁금했거든? 여기 예뻐. 여기 올걸. 여보, 여기 올걸. <laughs> 여기 너무 예쁜데?
그래. 이쁘다.
이곳을 오기 위해.
이번 거 엄청 많았어.
아, 지하가 맞구나.
맞지?
맞네.
조심해.
들어가 볼게요. 귀여운데? 근데 비니가 많이 없네. 어때?
응.
예쁜데?
응.
배가 안 났다 생각하면 예쁘지?
응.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 어디야? 여기야?
미쳤다. 너무 예뻐. 만삭사진은 조금 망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일찍 일어나서 다시 찍으려고요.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요. 남편 옷을 입어봤어요. 아주 저에게 딱 맞더라고요. 왜 다들 남편 옷을 입는지 알 것 같은. 셔츠도 남편 셔츠입니다. 여기 숙소 너무 예쁜데 아까 만삭사진 찍느라고 아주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맛있는 거를 먹고 와보겠습니다. 안녕. 간식거리를 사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커피랑 이거는 빈티지샵에서 옷을 하나 샀어요.
내가 커피. 레드.
하하하. 올리브영에서 쇼핑도 좀 하고 숙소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핫플이야.
여기 예쁜 데가 너무 많아요. 하지만 우린 숙소로 간다. 왜냐? 우린 술을 먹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 뺄까? 그냥?
아니, 아니.
응.
だから二人が決めてくれ。あの巨人を示さない。だから
머리가 또 돌아가네.
그러니까.
みんな助かるかもしれない。誘導、あれをどう誘導するつもりだ。
맛있다.
맛있다.
あいつの周りの巨人を味方とこに移動する。うまくいけば本部を襲ってる巨人たちを一網打尽にできるかもしれない。巨人と一緒に巨人と戦うってことか。そう。
너무 예쁘죠?
아직까지 좀 살짝 이질감이 있는 느낌이 있긴 한데.
편편해? 방금까지 사진을 마구 찍다가 정신없이 이제 정리를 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요 원피스에다가 요 가디건을 입고 가보려고 해요. 뭔가 이번 여행이 좀 여유있게 즐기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사진 찍고 이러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음에는 그 숲과생활 말고 생활가 기록 있잖아요. 거기서 조금 더 여유있게 한번 쉬러 다시 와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laughs>